자, 21번 문제입니다. 다음 방정식이 주어져 있는데요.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기 위한 k값의 범위를 찾아서 자, 알파, 베타를 만들라고 했어요. 자, 이 문제를 이용하기 전에 일단 자, fx라고 만들어 볼게요. 뭐가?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1의 값을요. 자, 물론 이거는 x 플러스 k와도 같습니다. 자, 근데 절대값이 지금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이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1이 그대로 플러스인 채로 나올 수도 있지만 어떻게 반대로 바뀌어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일 수도 있죠. 그렇죠. 자, 이 두 가지로 변할 수 있다는 걸 기억을 먼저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럼 이거 실근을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그래프를 그려보면서 조금 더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그래프에 대한 이해를 조금 잘 해주셔야 되는데요. 볼까요? 자, 이게 x축입니다. 그렇죠? 자, 가운데 y축도 그렸어요. 자, 그러면 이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이거를 함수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일반적으로 절대값은 음수가 생기진 않잖아요. 그죠? 이 절대값은 항상 0보다 이상인 수여야 되기 때문에 이 x축 아래로는 그래프가 나올 수가 없어요. 자, 다시 그 무슨 말이냐면 이 x제곱 마이너스 1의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 우리가 아래로 볼록하게 해서 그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자, 한번 그려볼게요. 자, 쭉 아래로 내려갑니다. 자, 근데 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순간 존재할 수가 없어. 일단 없기 때문에 점선을 이렇게 그려볼까요? 그리다가 여기부터는 다시 그래프를 가질 수 있겠죠? 자, 이해되시나요? 0보다 아래쪽은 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이 아래쪽 부분은 어떻게 해요? 똑같이 대칭시키면서 위쪽으로 볼록하게끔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위로 볼록한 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의 부분이 여기인 거죠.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던 이 양쪽에 있던 이 부분은 x제곱 마이너스 1의 범위였던 거고요. 자, 이해가 되시나요? 자, 이렇게 그래프를 먼저 그릴 수 있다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 함수의 그래프, 2차 함수의 그래프라고 얘가 만들어졌다면, 자, 오른쪽에 x 플러스 k는 당연히 직선의 모습을 가지겠죠. 왜? 1차니까, 그죠? 자, 근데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는다는 거는 얘가 어떤 식으로 만나야 되냐면, 이런 식으로 만나야만 해요. 어떻게? 이렇게 직선입니다. 이거 하나, 자, 한 점 만났죠? 두 점 만났죠? 쭉 가시면서 세 점, 네 점. 자, 지금 이렇게 네 점에서 만나고 있는 거 보이나요? 한 점, 두 점, 세 점, 네 점에서 만나는 게 보이나요? 이 네 점이 뭐예요? 네 실근이 되겠죠. 두 그래프가 만나는 네 개의 점. 조금 더 검정색으로 좀 칠해볼까요? 색깔을 구분할 수 있게. 자, 만나는 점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점이 되게끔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 이 K값의 범위가 어때야 되냐 했더니, 잠깐만요. 이거 삐뚤어네요. 자, 이렇게 볼게요. 자, 선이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점, 자, 접하고 쭉 지나갑니다. 그죠? 자, 하나 더 그려볼까요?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선생님이 그렸어요.
자, 이제 까만색 두 선은 y는 x 플러스 k라고 해서 일단 정해 놓을 건데요. 자, 내 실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선생님 위쪽과 아래쪽 그려놓은 두 직선 사이에 존재할 때 4개의 실근을 갖는다는 거예요. 자, 위쪽에선 당연히 하나, 접하는 부분 둘, 세 개, 세 개 실근이죠. 아래쪽에는 여기 하나, 둘, 세 개 실근이죠. 근데 그 사이에 있을 때 4개의 실근을 가진다 그랬잖아요. 자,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만나는 점이 실근이 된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되느냐 확인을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안쪽에 지금 요거 볼록한 거 위로 이렇게 볼록한 그래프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의 그래프를 했죠. 그 직선과 이 y는 x 플러스 k라는 이 직선은 어떻게 돼요? 한 점에서 만나게 하는 거죠. 자, 그럼 위에 선을 가지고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이라는 볼록한 그래프와 x 플러스 k라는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는 접한다는 의미겠죠. 접한다? 그렇다면 뭐다? 판별식을 썼을 때 0이 되어야만 한다라는 걸 기억할 수 있으면 돼요. 자, 오른쪽으로 다 이해할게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 마이너스 1은 0이다. 자, 판별식 씁니다. B제곱 마이너스 4 ac는 0이다. 마이너스 4k 플러스 4에다 해서 5는 0이다. k 값이 뭐가 될까요? 4분의 5다 라는 걸 먼저 알 수 있어요. 자, 이 상황일 때 이 k 값은 4분의 5입니다. 그죠? 여기가 위에 거, 그러니까 이렇게 쓸까? 다시 y는 x 플러스 4분의 5예요. 이 k 값은 4분의 5입니다. 됐죠? 자, 아래쪽으로 가볼까요? 아래쪽은 어떤가 봤더니 요것만 딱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만. 얘가 뭐예요? 이 x축과 만나고 있죠. 그럼 이 x축의 이 좌표와 이제 이 직선이 접하고 있다라는 거는 이걸 여기다 대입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얘가 x축에서 만나는 점을 찾으면 돼. 자, 그러면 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1이 0이 되는 경우였잖아요. 그럼 x제곱이 1이라는 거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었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이거 아래로 볼록했던 그래프가 얘였다면, 그쵸? 자, 그럼 x가 마이너스 1이 어디에? 여기에 대입되겠죠. Y는 x 플러스 k인데 여기에 대입이 가능해요. X가 마이너스 1이라는 게. 그러면은 y의 값은 얼마인데? 당연히 0이었겠죠. 그죠? y값 0이죠. 자, 대입해볼까요? 0은 마이너스 1 플러스 k. k는 얼마다? 1이다 라는 게 가능하죠. 아, 그렇다면 이 밑에 식 같은 경우는 y는 x 플러스 1이라는 식이잖아요. 지금 얘랑 얘 사이에서만 존재해야 된다고 했으니 어때야 되나요? 그렇죠. Y는 누구보다는, 아, y가 아니죠. k죠. 지울게요. 잠시만요.
네, 자, k는 어때야 돼요? 일반적으로 1보다는 어때야 되나? 1보다는 당연히 커야 되죠. 1과 요 만나는 순간에는 3점밖에 안 생기잖아요. 그죠? 그리고 4분의 5보다는 어때야 돼요? 4분의 5보다는, 그렇죠? 4분의 5보다는 작으면 되겠죠? 작으면 되겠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k 값을 두 가지를 찾을 수가 있었죠. 자, 그 사이에 있는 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알파 플러스 4 베타의 값을 찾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알파를 뭐라고 놓으면 되죠? 작은 수니까 알파를 1로 놓고 베타를 4분의 5로 놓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알파 플러스 4 베타의 값은 이렇게 쓰면 되겠죠? 1 플러스 4 곱하기 4분의 5였겠네요. 약분하시면서 1 플러스 5니까 값은 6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